전이랑 지금이랑 불변이 블로그인데, 이 블로그는 어떤 키워드를 다 찾은 거마다 그 가게가 블로그가 하나 두 개씩 노출이 돼 있다. 그 가게밖에 못 가요. 블로그 체험단으로 블로그를 최대한 많이 쌓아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배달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리뷰 먼저 쌓는단 말이에요. 쇼핑몰을 하든 우리가 무슨 뭘 해도 리뷰 몇 개 있는데 안 사, 무조건. 식당도 똑같아요. 리뷰가 많이 없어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지. 또 그리고 최, 최근 리뷰가 있어야죠. <clears throat> 리뷰 달리게 하고 블로그 돼 있고 그걸로는 급한 사람들한테만 필요한 거. 나머지는 이, 인스타그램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심심할 때 reminding 되게, 어 이런 가게가 있구나 되게.
아, 음, 그렇죠.
이게 광고의 전부란 말이에요. 근데 이 광고비가 절대 안 싸요. 한 명을 모집하기 위해서 한 만 원 정도 들어간단 말이에요. 몇 번 클릭했다 뭐 했다 이런 돈까지 다 빠지면, 해장국 하나 파는데 만 원이 들면, 해장국 하나 자, 세 명이 와서 객단가 삼만 원인데 만 원이 광고비가 빠졌어. 그럼 우리가 남는 게 거의 없잖아요.